자, 삼십육 번 할게. 요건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순서로 가장 적절한 거. 자, 얘네는, 얘네도 뭐, 그치. 어려운 게 없어. 이어질 순서. 이게 이제 어렵게 나오면 많이 어렵게 나오기도 하는데, 요건 내용을 읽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 자, 연구는 보여주는데 that절을 보여줘. 어떤 누구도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되기 위해서. entrepreneur는 기업가죠. 기업가가 되기 위해서 태어나지 않았어. 그리고 또 모두는 가지고 있는데 잠재력을 갖고 있대. 어떤 그 기업가가 되는 그런 잠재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글의 요지죠. 다시 연구는 보여줘. 어떠한 누구도 태어나지 않았어. 되기 위해서, 기업가가 되기 위해서 태어나지 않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that절 두 번째, 첫 번째, 여기가 두 번째죠. 그리고 또 보여주는데 모두는 가지고 있는데 잠재력을 갖고 있대. 되는. 자, 기업가, one은 기업가를 대신하는 대명사죠. 어, 기업가가 되도록, 그쵸? 기업가가 될 잠재력을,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음. 그러니까 기업가가 되도록 타고난 것은 아닌데 모든 사람들은 또 기업가가 될 잠재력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대. 자, 그러면은 이러한 특성들, 이러한 특성들이 어디 나왔니? 여기 아직 안 나왔잖아, 특성들이. 자, 누군가가, 누군가가, 어, 아이고, 여기가 아닌데. 자, 어, 그 되든지 안 되든지는 기능인데, 환경, 그 다음에 삶의 경험, 개인적인 선택의 기능이고요. 그러나 있습니다. 어, 개인적인 특성들, 그리고 특성, 특, 어, 그 다음에 흔히 연관되어지는, 기업가가 연관되는. 그러면은 이게 B가 나오고 A가 나와야 되겠네? 그치? 여기 아까 이러한 특성들이 나왔잖아. 그러면 일단은 순서는 뭐야? 비에이야, 비에이. 그쵸? 비에이인데, 자, 비에이인데, 그러면은 C만 집어넣으면 되겠네? 자, 목격한 후에 아빠, 엄마의 독립성, 여기, 어, 자, 얘는 좀 자세히 읽어봐야 되겠다. 어, B, C가 첫 번째 들어가냐, 맨 뒤에 들어가냐, 그 차이인데. 자, 그럼 자세히 해볼게. 자, 그럼 B부터, B부터 다시 한다. 자, whether someone does, doesn't. 자, 요까지 끊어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요까지 끊어야 될 것 같죠? 요까지. 음. 누군가가, 누군가가, 자, 기업가가 되느냐, 되지 않느냐는, 자, 어떤 환경의 기능이고요. 삶의 경험의 기능이고요. 개인적인 선택의 기능입니다. 이렇게 됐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를 꾸며주는 말이야. 그러면 여기는 whether 절이 주어네. 여기 전체가 주어네요. 뭐뭐인지 아닌지. 그런데 이 does는 대동사로 쓰인 것 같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지. 여기 보면 자, become. 원래 문장으로 적어볼게. 자, becomes.
그 다음에 or, 그 다음에 doesn't become entrepreneur, 이렇게 그대로 쓴 거예요. 자, 이런 거. 그러니까 어, 어떤 누군가가 기업가가 되거나 아니면 기업가가 되지 않는지는 기능입니다. 환경이라던가 삶의 경험이라던가 개인적인 선택의 기능입니다. 하고, 자, 그러나 그러나 있습니다. 개인적인 특성들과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흔히 연관되어지는, 기업가랑 연관되어지는 이렇게. 음. 자, 그러니까 어, 어, 기업가가 되는 것은 환경, 인생 경험, 개인적 선택들이 작용하지만, 이런 얘기죠. 작용하지만 그러나 뭐가 있대? 어, 어떠한 그 개인적인 특성과 특징들은 있대. 흔히 뭐야? 아이고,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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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흔히 연관되어지는, 기업가와 연관되는, 기업가와 연관되는, 흔히 연관되는, 이죠. 기업가와 연관되는 그러한 특성과 특질은 있답니다. 아, 이게 반전 나왔어. 음. 그 보통 이제 기업가가 되는 거 아까 그랬잖아. 환경, 인생 경험, 개인적 선택들이 작용하긴 해. 그러나 특성과 특징들은 이때 흔히 기업가라는 거와 연관되어지는 이러한 특징들은, 이러한 특징들은 are developed, 발전되어지는데 over time, 시간에 걸쳐서, 그리고 진화됩니다. 개인들의 사회적인 상황, 어, 개인적인 사회적인 뭐야? 상황, 어, 상황으로부터 발전이 되고, 자, 예를 들어서, 자, 사람들인데 부모를 가진 이 부모들은, 자, self-employed, self-employed 자영업자인, 자영업자인, 어, 그런 부모를 가진 사람들은 있잖아. 더욱 기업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 지울게요. 복잡하니까 좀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여기 지울게요. 자, 다시 뭐라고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자, 부모를 가진 사람들이야. 근데 요 부모가 부모를 설명하는 말이 who절이잖아요. 자, self-employed라는 것은 뭐야? 우리말로 하면 스스로 고용이 된 거니까 우리 뭐라 그래? 자영업자. 자, 자영업인을 얘기를 하는 거야. 이 자영업자, 자영업인들인 이러한 부모를 가진 사람들은 여기가 동사다. 자, 뭐일 것 같습니까? 자, 될 것 같은데, 어, employers. 아, employee가 아니지. entrepreneurs, 기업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사업을 하는 사람은 어, 자녀들도 기업가가 될 가능성이 높대. 어, 그거는 그런 것 같아. 우리가 보통 보면은 그렇잖아. 뭐 집에 부모가 가수야. 그러면은 아, 아이들도 가수가 될 가능성이 많고, 어, 그런 것 같긴 해. 그치. 어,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지. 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음, 됐죠, 이거는. 그 다음 be likely to 동사 뭐일 것 같다. 중간에 more이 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맞네. C가 맞네. 여기 C로 가는 거 마지막에 C네. 그쵸? 자, 이, 어, witness 목격한 후에 아빠랑 엄마의 독립, 어디로부터? 직장에서의 독립을 목격한 후에 한 개인은 더욱, 그쵸? 어, 생각할 것 같은데 그러한 independence 독립이 매력적이다라고. 음, 이 독립이라는 것은 자기 혼자 자영업을 하는 거잖아. 자, witness가 뭐야? 본 거, 목격하다의 뜻이야. 목격한 후에 아빠나 엄마의 독립. 어디에서? 자, 직장에서의 어, 독립을 목격한 후에 자, 개인들이 더 뭐일 것 같다? 생각할 것 같습니다. Independence. 자, 그러한 독립을 뭐라고? Appealing. 매력적이라고. 매력적이라고. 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고요. find라는 게 이렇게 오형식 구조로 나오면 뭐 생각하다 정도 하라라고 했잖아. 음. 자, 더욱 어, 뭐뭐일 것 같은데 어, 독립을 매력적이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아, 독립을 어, 직장으로부터의 독립을, 그쵸? 매력적이라고 생각할 것 같답니다. 자, similarly 그와 유사하게 유사하게 사람들인데 개인적으로 아는 기업가를 아는 사람들도 개인 기업가를 아는 사람들도 두 배 더 어, 관련이 되어질 것 같은데 시작하는데 새로운 어떤 회사를 시작하는 거와 관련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뭐 보다요? 그러한 사람들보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기업가의 acquaintance니까 지인들이라던가 역할 모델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보다. 하셔. 자, 이 문장도 중요합니다. 요런 건 좀 외우세요, 문장. 자, 이 앞에 있는 거와 유사하게. 그쵸? 그러니까 부모가 독립적으로 일하는 것을 본 후에 개인의 독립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유사하게 자, 이러한 사람들 뭐라고요? 개인적으로 아는 기업가를, 한 기업가를 아는 그러한 사람들은 자, more than 그 또 두 이상일 건데 twice가 두 배잖아. 두 배 이상일 겁니다. 두 배 이상 to be involved in 어디 어디에 연관되어질 것 같습니다. 시작에서 새로운 기업의 시작에 어, 연관되어질 것 같습니다.
뭐보다? 그러한 사람들보다는 더 새 회사를 시작하기에 어, 연관이 되어질 것 같아. 이런 어떤 사람 with no는 뭐랑 같아? 그냥 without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기업. 그러니까 이제 어, entrepreneur acquaintance, 이거는 아는 사람이잖아. 지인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어, 지인, 기업가인 지인이죠. 기업가, 누가 이제 옆에 뭐 사업하는 사람을 알고 있는 거죠. 기업가인 지인이나 아니면 롤 모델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보다 어, 새로운 회사, 여기는 회사라고 할게. 자, 회사를 시작하는데 더욱 어, 관련이 어, 관여할 가능성이 두 배 더 높습니다. 두 배 이상입니다. 어, 여기서 지금 선생님 이제 여기 봐봐. 자, as, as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as, as. 근데 이제 알다시피 어, as 여기 앞에 배수사가 나왔잖아. 배수사. 두 배, 세 배 이런 거 있잖아. 물론 이 twice는 two times를 써도 상관이 없고, 근데 이제 우리가 세 배부터는 three times 이렇게 쓰잖아요. four times 배수사죠. 배수사가 나오고 as, as가 나왔어. 근데 원래는 배수사가 없을 때 as, as는 어떻게 해석해? 보통 이제 앞에 있는 as는 해석 안 하고 뒤에 있는 as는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라고 많이 얘기하잖아. 근데 배수사가 여기 있잖아. 배수사가 이렇게 나올 때는 있잖아. 요 as를 뒤에 있는 as를 뭐뭐만큼이라고 해석을 하면 조금 어색한 경우들이 많아. 그래서 배수사가 나올 때만큼 뒤에 있는 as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려면 우리나라 말에 그냥 뭐뭐보다라고 하는 게 제일 자연스러워. 어, 그래서 어, 아는 기업가 아는 지인이라던가 롤 모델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보다 그 새로운 회사를 시작하기에 어, 가능성이 두 배 더 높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야. 됐습니까? 이렇게 해석하면 편해요. 음. 지금 뭐 more than이라던가 그치, 이런 거 다 수식어구잖아. 뭐 두 배 이상입니다. 어, 자, 뭐 두 배 이상 뭐 뭐 어, 관여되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어. 이 involve, involve in이라는 것도 어디 어디 뭐 연관되다, 관여되다 이런 뜻이니까 여기가 이제 수동의 문형이죠. 어, be 어, 여기도 이제 be 그 다음에 likely to 동사 원형 이런 거 사실은 전부 다 뭡니까? 이거 전부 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사죠, 일종의. 그쵸? 어, 강조하려고 쓴 거니까 어, 관련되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관여되어질 것 같습니다. 어, 새로운 회사를 시작하는데 여기서 firm은 명사로 회사를 얘기를 하는 거야. 명사로 쓰일 때는 firm이라는 게 회사잖아요. 자, 이해가 됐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 아, 답은 당연히 몇 번이에요? 그래서 이 번이 되는 거고요. 정리해보면 기업가가 되는 것은 자영업 부모, 기업가, 지인 등의 사회적 상황이 결정한다. 어, 라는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수고했어요.